안녕하세요, 히피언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프라이탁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프라이탁이 요즘 되게 많이들 찾고 또 착용하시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알았다기보다는 한 6년 전부터 이 브랜드를 알고 있었고, 아시다시피 가격대가 조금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6년 정도 제가 차곡차곡 모아온 제 제품들을 한번 차근차근 소개해드리고, 각 제품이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, 이거는 꼭 추천드리고 싶다, 이거는 좀 별로다 싶은 것들을 여러분들께 낱낱이 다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제품은 프라이탁 입문용으로 잘 알려진 마이애미입니다. 이 마이애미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옆에 있으니까 굉장히 <laughs> 작아 보이는데 이제 들고 다니는 형태예요. 메고 다니는 건 아니고 제가 프라이탁을 제일 처음 산 게 바로 이 제품이었거든요. 아실지 모르겠지만 프라이탁 자체가 업사이클링을 모티브로 한 브랜드예요. 이제 트럭에서 나오는 폐천이라든지 아니면 안전벨트라든지 이런 이전에 사용되었지만 다시 이제 쓸 수 없는 물건들을 재활용해서 이제 만든 브랜드인데요. 그래서 그런지 이제 모든 제품이 동일한 게 하나도 없고 심지어 재질도 다 달라요. 이게 굉장히 소프트한 느낌이라면 이건 되게 빳빳해요. 하드한 느낌이 들고 구김도 없어요. 이거서 제가 나만의 팁으로 <laughs> 하나 공유해드린다면 이런 백화점에서 파는 종이 백 있잖아요. 이거를 제가 여기 모양에 맞게 또 이렇게 구해가지고 넣어놨어요. 이렇게 넣어놓으니까 모양이 잘 잡히고 잘 쉽게 구겨지지가 않더라고요. 반면에 이거는 심지어 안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훨씬 모양이 잘 잡히는 걸로 보이죠. 이것도 색조합이 되게 예뻐서 구매했던 걸로 기억하고, 이것도 사실 굉장히 흔한 핑크는 아닌 것 같아요. 살구색에 가까운 핑크인데 이것도 색감이 너무 예뻐서 샀습니다. 근데 마이애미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실 손이 그렇게 많이 가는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예쁜데 사진 찍을 때도 굉장히 예쁜데 짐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근데 좀 제가 워낙 이제 편하게 멜 수 있는 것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는 계속 들고 다녀야 되는 좀 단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좀 사진 찍기 좋거나 아니면 수납을 많이 한다, 아니면 이 정도 들고 다니는 건 그렇게 성가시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이애미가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그냥 사실 사진 찍을 때 너무 예쁜 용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색감이 너무 예뻐서 산 이 두 제품입니다. 그리고 저도 자세한 거는 한번 이 자막에 달아보긴 할 건데 마이애미가 가격이 올랐다고 들었어요. 제가 알기로는 가장 저렴한 가격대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가격이 올랐다고 합니다. 조금 서운하죠? 아무튼 마이애미였습니다. 두 번째 제품은 라씨입니다. 라씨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라씨는 세 가지인데요. 한번 색깔별로 보여드릴게요.
이 녹색이 레이어드된 라씨입니다. 보시면 이게 다른 그린 컬러랑 되게 좀 카메라는 잘 안 잡히는데 색감이 약간 모자이크 형식처럼 수채화 흩뿌려 놓듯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세히 보면 표면이. 그래서 이 색감 배열이 너무 예뻐서 샀고, 이것도 사실 보면은 조금 도전이 필요한 컬러긴 하거든요. 이제 카메라상으로는 그렇게 안 튀어 보일 수 있는데 막상 이제 매면 조금 튀더라고요. 약간 형광 그린에 가까워서. 근데 프라이탁의 묘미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남들이 없는 거 나도 한번 매보자. 그런 의미로 이제 좀 난 튀는 컬러가 갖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는 이런 컬러 소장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제가 데일리로 정말 자주 매는 이 레드예요. 이거는 사실 프라이탁이 한 사람만 소유할 수 있는 디자인 그런 걸로 유명한데 이게 굉장히 많아요. 이게 우연일 수도 있지만 레드 계열이 그리고 또 비슷한 이런 배열이 굉장히 많다. 그래서 나는 좀 프라이탁은 갖고 싶지만 튀는 건 좀 싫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레드 계열 추천드리고, 생각보다 이게 레드가 매칭이 잘 안 될 것 같은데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근데 아무데나 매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레드는 그냥 데일리로 그냥 사실 정장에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냥 캐주얼 룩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 라씨 화이트입니다. 올흰인데요. 아이패드 병이라고 아시죠? 아이패드 병은 아이패드를 사야지 그 병이 이제 낫잖아요. 라씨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사실 라씨를 아주 오래전에 이 올흰을 갖고 싶었었는데 한 4군데를 갔는데도 못 구한 거예요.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는 이번 생에 라씨 올인은 안 되겠다 하고 그냥 병을 끙끙 앓고 있었다가 우연히 이 친구를 만난 거죠.
제가 이거를 어디서 구했냐면 청담 1인자라는 샵이 있어요. 제가 되게 자주 가는 곳인데 사실 그날 이걸 사려고 갈 계획은 없었어요. 다른 걸 좀 구경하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라씨 제품이 하나가 딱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살 마음이 없었지만 일단 집었죠. 집고 이거를 들자마자 거짓말 안 치고 주변에 있던 분들이 제 주위를 뱅뱅뱅뱅 이렇게 도시더라고요. 이제 언제 내려놓나 이렇게 눈치 싸움이 시작돼가지고 그러면 여러분 안 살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. 이거는
안 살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막상 사니까 어땠냐? 그냥 그랬어요. 오히려 이런 컬러감 있는 것들이 프라이탁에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묘미인 것 같아요. 이런 흰색은 되게 뭐랄까 좀 프라이탁 안 같다? 라는 좀 그런 게 있어요. 이건 또 이제 가졌으니까 생길 수 있는 마음이긴 할 텐데 오히려 이런 것보다는 더 매칭하기가 좀 애매한? 무엇보다 저희 어머니가 이걸 굉장히 싫어하세요. 이렇게 더러운 흰색 가방을 왜 메고 다니냐. 맨날 떼꾸정물 이렇게 묻었다고 하시는데 이게 원래 이렇거든요. 여러분 아시죠? 이게 제가 닦아도 닦아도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어머니가 굉장히 싫어하신다. 어쨌든 후회하진 않지만 막상 가져보니 동그라미, 세모, X 중에 한 세모 정도 된다라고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로 리랜드랑 밥입니다. 밥. 우선 리랜드 먼저 보여드릴게요. 리랜드는 이것도 단색인데요. 실버예요. 이건 둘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은 있죠. 이렇게 들거나 이렇게 매거나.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막
생각보다 그렇게 막.
크진 않아가지고 막 부담스러운 크기는 아니에요. 한 이 정도? 이렇게 옆으로 맸을 때 약간 클래식한 룩에 하나 딱 들고 있으면 차라리 깔끔한 그런 느낌입니다. 장점을 꼽자면 마이애미는 제가 아까 이게 드는 게 너무 아프다고 불편하다고 했잖아요. 보니까 무게가 실리면 여기가 너무 아파요. 굳은 살 진짜 생길 정도로. 근데 리랜드는 여기를 이렇게 마감을 조금 더 부드러운 재질로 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들었을 때 좀 덜 아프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조금 더 가로 넓이, 세로 넓이가 큰 밥인데요. 노트북도 엄청 큰 거, 아니면 기계 같은 거 큰 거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마이애미나 이런 이렇게 수납이 좋은 친구들을, 또 이제 프라이탁 묘미가 튼튼함이잖아요. 아무리 무거운 물건을 넣어도 늘어남이라거나 끊어질 일은 전혀 없다는 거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수납에 굉장히 이제 나는 욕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밥을 추천드리겠습니다.
근데 저는 가방은 자고로 가벼워야 한다 주의이기 때문에.
다음 제품은 척입니다. 척. 척은 이렇게 저희가 잘 알고 있는 파우치 용도로 쓰이고 있는데요. 보시면 이제 그냥 한 손에 들어오는 조그마한 크기예요. 그래서 휴대하기에 굉장히 좋고,
뭐 작은 소지품이나 뭐 지갑, 뭐 아니면 뭐 팩트, 핸드크림, 보조 배터리 이런 거 넣기 좋거든요. 제 거 보여드리면 뭐 보조 배터리, 뭐 핸드크림, 뭐 에어팟 이 정도 넣.
동전이 나네. 죄송합니다. 이 제품은 약간 자메이카 느낌이 확 나죠. 이것도 그냥 여름에 약간 클래식한 룩에 하나 매면 굉장히 좀 패셔너블한 그런 느낌이 사는 것 같아요. 저는 이런 프라이탁 제품이 좋은 게 <clears throat> 레터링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진짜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. 제가 좀 튀는 건 싫은데 하나밖에 없는 거에 대한 욕심은 굉장히 커서 <laughs> 그게 좀 프라이탁을 계속 계속 구매하고 찾아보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는 맥북 파우치인데요. 맥북 16인치용으로 나온 거고요. 보시면 여기 이렇게 찍찍이가 있어요. 어머, 사생활이 노출될 뻔했네요. 네, 안에 쿠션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손상이나 아니면 기스 이런 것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이 마감도 보시면 좀 귀엽게 이렇게 끈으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거든요. 이것도 그냥 하나만 딱 들면 바로 그냥 스타벅스 입장 가능. 맥북이 있어야지 스타벅스 들어갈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것까지 하면 바로 프리 패스 아시죠? 진짜 마지막으로는 이 제품은 아마 거의 없으실 것 같은데, 보시면은 진짜 많이 사용해서 이렇게 해진 거 보이세요? 시크리드라는 브랜드랑 콜라보를 했더라고요. 구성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되는데 제일 신기한 거는 바로 이 제품이 카드가 나올 때 어떻게 나오냐? 밑에 보시면 버튼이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카드가 싹 나와요. 여기서 내가 이거 하면 이거로 떼면 게임 끝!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. 개인적으로 프라이탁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오래 쓸 수 있다는 것 때문인 것 같아요. 내구성이 좋은 거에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품이 나밖에 없다는 게 가장 큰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최근에는 사실 프라이탁 소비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. 프라이탁이 좀 너무 유명해지다 보니까 그냥 있는 것들로 쓰고 더 이상 약간 구매를 안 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, 그리고 단점은 가격이죠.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격이 조금씩 인상되고 있다라는 소식이 있는데 그것도 조금 서운하고, 오늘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 다음에는 더 그냥 재밌는 리뷰로 오겠습니다. 안녕.